쇼츠매물 49번입니다. 스키리조트 3분 거리 동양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횡성군 둔내면 두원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톨게이트 KTX 6번 국도 차량으로 5, 6분 거리 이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대지가 필지 654제곱미터 198평, 도로지분 10평 포함을 해서 토지 면적 208평입니다. 자, 건물은 2022년도 작년 9월에 단독주택, 경량철골 구조, 벽돌 마감, 복층 구조로 해서 신축이 되었습니다. 자, 내부 구조 침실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테라스, 다용도실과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리조트 인접하고 접근성 좋고요. 신축으로 깔끔한 주택인데요. 자, 귀촌용도, 별장주택, 주말주택으로 손색이 없겠습니다. 자, 물건에 대한 상세한 현장 안내 033-342-6640번 청춘부동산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